안녕하세요. 화려하지만 사치스럽지 않고 검소하지만 누추하지 않은 상큼한 뿌미맘입니다. 오늘은 전재산 4,500만 원으로 어떻게 서울 아파트를 살 수 있었는지 그 이야기 말씀드리려고 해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제가 2011년에 결혼을 했는데요. 그때 제가 가진 3천만 원과 남편이 가진 3천만 원, 총 6천만 원이 있었어요. 그래서 결혼과 신혼여행 등등의 비용을 제외하고 집으로 쓸 수 있는 돈은 4,500만 원이었어요. 2011년 당시에는요, 서울에 1억 미만 아파트 전세 이렇게 검색을 하면 어디가 있는지 나왔었어요. 그 당시 22년 된 아파트였고요. 대단지였고요. 서울 외곽 쪽이었고요. 전세금이 8,500만 원이었어요. 저희는 4,500만 원 있으니까 4천만 원은 전세 자금 대출을 받았었어요. 산을 산 후에는 이제 그 집을 나와야 했어요. 그 아파트는 17평 아파트였거든요. 전세금을 올리기 위해 대출을 받는 건 좀 아깝다는 생각이 들고 점점 집값이 오르는 추세이니까 이 시점에 집을 매매하자. 그래서 전재산 저희가 4,500만 원에 4천만 원의 빚이 있었던 거잖아요. 4천만 원을 해서 많이 갚았어요. 여기서 저희는 어떻게 서울의 아파트를 골랐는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지하철 역세권이라고 하죠. 지하철이 매우 중요합니다. 직장이 많이 배치된 2호선, 5호선, 7호선, 9호선, 신분당선 이 정도가 좋은 지하철 라인이라고 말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남편의 직장이 가까운 곳을 저희는 이제 선택을 했는데 그게 1호선과 7호선이 있었거든요. 저희가 1호선보다는 7호선을 선택한 것은 일자리가 많은 곳, 그곳을 환승 없이 갈 수 있는 곳이 7호선이었어요. 그래서 7호선 라인을 선택을 했고요. 두 번째 고려했던 거는 그때 첫째 아이 뿌미가 한 돌이 조금 지났을 때였어요. 하지만 저는 초등학교, 중학교까지 생각을 했어요. 초등학교는 걸어서 3분 거리, 그 다음에 중학교는 걸어서 5분 거리였어요. 그래서 초등학교, 중학교 있는지 그것을 확인했고요. 세 번째 확인한 것은요, 도서관과 공원이 3분 거리, 걸어서 3분 거리였어요.
그 다음에 고려한 사항은 편의시설이죠. 마트, 병원, 은행. 아이들이 어릴 때는 병원 같은 게 멀면 정말 힘들잖아요. 차가 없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소아과나 이런 곳들이 가까워야 된다 생각을 했어요. 마트, 은행, 병원과 같은 편의시설이 걸어서 5분 거리에 있는 아파트를 선택을 했습니다. 나홀로 아파트보다는 대단지 아파트가 좀 더 가치가 있다는 말씀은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그리고 관리비도 적게 나오고요. 1988년도에 26년 된 오래된 아파트였어요. 2392세대라는 정말 큰 대단지였죠. 또 재건축 가능성을 고려해야 돼요. 재건축 가능성, 용적률로 따지는데요. 용적률은 대지 면적에 대한 연면적의 비율인데 용적률이 낮을수록 그 재건축 가치가 높다고 하는데요. 10평대 아파트 19평을 매매하는데 1억 중후반대가 들었거든요. 2015년도에는 가능했어요. 1억 정도의 대출을 받고 그 디딤돌 대출이라고 하죠. 서울시 외곽이 노원구였거든요. 다른 곳이 부럽지 않을 정도로 되게 만족하면서 그곳에서 살았거든요. 삶의 질이 높았어요. 그리고 집을 고를 때 꼭 남향을 저는 좀 비싸더라도 고르면 좋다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제가 전세로 있을 때 남동향이었는데 정말 햇빛이 잘 안 드니까 그 빨래가 잘 안 말더라고요. 하지만 제가 매매한 곳은 6층이었고 그 다음에 남향이었거든요. 오래된 아파트 치고 햇빛이 되게 잘 들어서 낮에는 난방을 켜지 않고 살았거든요. 적은 돈으로도 여러 가지를 열심히 공부하고 절약하고 저축을 하고 그리고 대출을 적절히 레버리지를 잘 활용을 하면 내 집 마련의 꿈을 누구나 이룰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이가 있는데 왜 이렇게 작은 집을 매매했느냐 그런 것도 궁금해 하시던데요. 그거는 제가 감당할 수 있는 만큼의 대출을 받기 위해서였어요. 레버리지 이용하라고 해서 정말 감당할 수 없는 대출을 받으면 생활이 불가능하거든요. 근데 대출을 받을 때도 정말 한 달에 내가 이 정도 대출이 나가고도 내가 살 수 있는가 그런 거를 명확하게 예리하게 따져 보시고 이제 하셔야 돼요. 저처럼 돈이 많지 않고 경제적으로 이렇게 여유롭지 않은 상태에서 출발하신 분들이 같이 내 집 마련을 하고 그리고 집을 넓혀가고 그리고 자산을 늘려가는 그러한 이야기를 같이 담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상큼한 뿌미맘의 미니멀 가계부, 미니멀 재테크 이야기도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싱그러운 하루 시작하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